예, 주님, 우리의 찬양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찬송가 오백육십팔 장으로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나로 하여금 푸른 풀밭에 눕게 하시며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여 주시네. 내 영혼을 구원하시오니 내게 감사함이 넘치나이다. 나로 하여금 모든 고난을 참게 하시며 하늘의 평안을 입게 하여 주시네. 하나님이 함께 하시오니 내게 두려움이 없으리로다. 나로 하여금 땅에 살아도 진리 안에서 이기고 이기게 항상 능력. 삼 절 한번 더 부르시겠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오니 내게 두려움이 없으리로다. 나로 하여금 땅에 살아도 진리 안에서 이기고 이기게 항상 능력 주시네. 아멘. 주님, 우리의 기도를 주의 병에 담으소서. 다 함께 기도문으로 하나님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그 크신 사랑을 확정하여 주신 아버지 하나님, 십자가를 묵상하는 사순절 둘째 날 새벽, 아버지의 한량없는 사랑과 주님의 그 고귀하신 희생을 마음에 새기며 감사의 찬송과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이 귀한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의 잠들었던 주님을 향한 사랑이 회복되게 하시고 세상의 헛된 것들보다 주 예수 그리스도가 가장 귀한 분임을 고백하며 주님의 영광만을 위하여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부끄럽지만 새벽 잠을 뒤로하고 육신의 편안함을 뒤로하고 하나님께 온전히 하루를 맡겨드리며 주님 의지하여 나아가오니 우리의 정성을 기쁘게 흠향하여 주시고 이제 드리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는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시니 오늘 하루도 우리와 우리의 기도가 닿는 곳곳마다 부족함이 없는 넉넉하고 풍족한 삶을 이어가게 하옵소서. 진리를 알고 거기에서 얻은 자유함으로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하루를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에게 이 소생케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여 다음 세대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보다 더 큰 믿음의 용사들이 되게 하시고 한국교회와 이 나라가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왕 같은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은평교회를 통하여 이루실 놀라운 일들을 미리 내다보며 감사드립니다. 준비해야 할 것들을 미리 준비하는 거룩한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곧 신랑 되신 예수님을 배울 때에 부끄럼이 없는 깨끗한 신부들로 살아가게 하시고 말씀과 기도로 늘 깨어 세월을 아끼며 살아가는 지혜로운 청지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돕는 선교사님들에게 오늘도 우리의 기도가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전달되게 하옵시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난다 할지라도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강청하나이다. 재난과 사건 사고로 어려움을 겪는 이웃들에게 자비와 긍휼을 더하여 주시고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의 머리에 기름을 부어주시고 선하신 손길로 인자하심을 나타내 보여 주옵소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종교계의 지도자들에게 예수님의 십자가 정신을 허락하여 주시사 희생과 헌신으로 남을 돕고 덕을 세우는 선한 리더들이 되게 하옵소서. 이 백성에게 좋은 지도자를 세워주셔서 공법이 물같이 정의가 하수같이 흐르는 소망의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새벽 주시는 말씀은 시편 이십삼 편 일 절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시편 이십삼 편, 이 기독교인이 아니더라도 어, 많은 사람들이 참 좋아하고 어느 사업장에 가면 이 표구가 어, 크게 이렇게 시편 이십삼 편 말씀으로 기록되어져 있는 것들도 보는 아주 유명한 다윗의 시입니다. 사순절에 읽는 이 시편 이십삼 편은 저도 처음인데요. 이 시인 다윗의 성령 충만한 예지의 능력이 매우 돋보이는 시였다는 것을 저도 이번에 새롭게 깨닫고, 참 하나님의 말씀은 끝도 없이 이 깊이와 넓이와 높이가 우리 인간으로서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이게 파고 파고 또 파도 아, 참 새롭다, 이런 음, 경이로운 그러한 어, 시간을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의 은혜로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고백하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다윗은 우리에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목자라 이렇게 소개해 줍니다. 일찍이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과 십사 절에서 두 번이나 나는 선한 목자다 이렇게 자신을 소개해 주셨습니다. 목자이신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은 양으로 부족함이 없게 하는 것이지요. 이 말은 예수님이 우리의 목자시라면 그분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우리의 필요를 공급해 주시는 공급자라는 말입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에서는 나는 생명의 떡이라 이렇게도 말씀하셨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시고 부족함이 없이 열두 광주리나 남기셨던, 부족함이 없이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공급자, 그가 우리의 목자이신 예수님이시다.
우리가 그분을 목자라고 여기는 한 우리도 오늘 하루 넉넉하게 부족함이 없이 채워주실 것을 믿고 기도하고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또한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인생들을 쉼터로 인도해 주십니다. 오늘도 하룻길 주님 따라가면 우리에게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가 열릴 것입니다. 물론 거기까지 가는 동안 사막길을 좀 통과할 수도 있고 깊은 어둠의 골짜기를 지나갈 수도 있지만 여러분, 거기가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결국엔 푸른 풀밭이 쉴만한 물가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주님은 선한 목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삼 절 말씀 같이 봉독해 봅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때때로 인생살이 계획대로 뜻대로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유난히 겨울이 길고 추울 때가 있고 어둠이 짙어서 다시는 이 밤이 끝나지 않고 새벽이 오지 않을 것 같은 두려움이 밀려올 때도 있습니다. 인생이 늘 햇볕만 쨍쨍 맑고 밝은 날만 있는 것이 아니더라고요. 누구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때 목자 되신 우리 주님은 우리를 소생시키시는 분이라 다윗이 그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다윗만큼 이유를 모른 채 황금 같은 그 젊은 시절 사울 왕의 칼과 창을 피해서 도망 다녀야 했던 이 기구한 운명을 가진 사람이 또 어디 있을까요? 참 어처구니 없는 어둠의 시간들을 어떻게 다윗은 그렇게도 견뎌낼 수 있었을까요? 여기 삼 절 말씀에서 우리는 그 힌트를 얻습니다. 다윗은 소생시켜 주실 하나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도 막대기와 지팡이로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실 하나님을 믿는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이 땅에 오신 하나님 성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 이렇게 자기를 또 소개하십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라. 어둠 속에서 이 밤이 지나지 않을 것 같은 혹독한 어둠의 시간을 지나는 인생들에게 나는 세상의 빛이야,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어둠이 끝나지 않을 것 같으니? 아니, 나는 빛으로 왔어. 곧 회복의 시간, 치유의 시간, 꽃이 피고 열매가 맺히는 그리스도의 계절이 겨울이 끝나고 봄이 오는 것처럼 너희에게도 올 것이라, 이렇게 약속해 주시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목자의 인도함을 받고 그 뒤를 잘 따라가기만 하면 여러분, 우리에게도 소생케 되어지는 은혜가 오늘 하루 동안 있어질 것을 약속해 주시는 말씀입니다.
다윗은 목자였습니다. 양치기 소년일 때 양들이 얼마나 겁이 많고 또 시력이 좋지 않아서 멀리 내다보지 못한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던 사람이 다윗입니다. 인생살이 매일매일 두렵고 목자가 곁에 없으면 불안해서 눕지도 못하는 양처럼 그리 살아가는 인생임을 목자이신 우리 예수님도 너무나 잘 알고 여러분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이 사실을 오늘 사순절 둘째 날 새벽에 하나님은 시편 이십삼 편을 통해서 다시 한번 생각나게 하시고 깨닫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자이신 우리 주님이 하시는 일이 있습니다. 뭘까요? 오 절 말씀인데요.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아멘. 상을 차려주신답니다. 원수 앞에서 보란듯이 잔치상을 펼쳐놓으시고 우리로 하여금 주눅들지 않게 하신답니다. 승리의 노래를 부르게 하시고 잔치를 배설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 히브리서 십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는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제가 순서지에 새번역 성경으로 어, 기록해 드렸는데요. 영원한 언약의 피를 흘려서 양들의 위대한 목자가 되신 우리 주 예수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이끌어내신 평화의 하나님이 여러분을 온갖 좋은 일에 어울리게 다듬질해 주셔서 자기의 뜻을 행하게 해 주시기를 빕니다. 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자기가 기뻐하시는 바를 이루시기를 빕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영광이 영원 무궁히 있기를 빕니다. 아멘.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은 부활이시고 생명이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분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을 이루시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히브리서 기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낙심하거나 좌절하여 멈추고 지쳐서 손을 늘어뜨리고 한숨만 쉬면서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가끔 그럴 수 있습니다. 손을 늘어뜨리고 낙심하여서 눈물만 흘리는 일이 있더라고요. 그런 시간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그런데 거기에서 멈추어서는 안 됩니다. 왜요? 하나님은 원수 앞에서 우리에게 잔치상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아, 내가 지금 이 고난의 시간, 이 절망의 시간, 낙심하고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은 무기력증에 빠져있는 그 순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잔치상이 어디에 배설되어져 있나?
예배의 자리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예배드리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실 뿐만 아니라 예배드리는 그에게 잔치상을 베풀어 주시기 위함인 것을 믿으시고, 여러분 그런 때일수록 더 예배를 사모하시고 더 예배하는 자리에 여러분 우리의 몸을 가져다 놔야 됩니다. 우리 우유 목사님 잘 말씀하시는 무조건입니다. 무조건. 예배의 자리는 여러분 잔치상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시간이고 장소인 것을 잊지 않으셔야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다시 한번 자신을 소개하십니다. 길이 아닌 곳에서 길을 찾으면 답이 없습니다. 그러나 목자 되신 예수님이 바로 우리 인생의 유일한 길인 줄 알고 믿음으로 고백하고 나아가면 다윗처럼 우리도 이렇게 결론을 노래하며 하루하루 담대히 살아갈 수 있습니다. 육 절 말씀 같이 한 번 더 봉독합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어김이 없다는 말씀입니다. 반드시 그 선하신 목자의 손길이 나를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이끌어 주시니 내가 살 곳은 영원한 아버지의 집입니다. 비록 땅에 살지만 하늘에서 사는 것처럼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다윗은 이렇게 살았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습니까? 오시지도 않은 예수 그리스도, 그 성자 하나님이 그 당시에 자기와 함께 한다고 하는 사실을 믿고 믿음의 눈으로 내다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렇게 이십삼 편에 담아 찬양했기 때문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에 만나는 예수 그리스도는 얼마나 이 사순절을 더욱 풍성하게 그리고 담대하게 무엇보다 험한 인생길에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는지 오늘도 그 시편을 암송하시면서 이 하루 주님과 함께 부족함이 없이 다시 소생케 되어지는 회복의 역사, 치유의 역사를 맛보며 살아가시는 은평의 모든 가족들이 되시기를 하나님은 이 시간 간절히 원하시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과 이 사순절 함께 동행하며 시 이십삼 편의 복을 다 받아 누리는 은평의 가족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여기서 기도할 때 거기서 역사하여 주시기도 원하옵나니 목자 되신 주님과 함께하는 복된 소식들을 가정마다 일터마다 우리의 자녀 손들마다 저들이 경험하며 저들이 살아가고 있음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